내가 사라져 볼게. 얍! 내가 나타나 볼게. 오! 신발도 같이 생겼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스타일 멘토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남친룩 필수템이죠. 키높이 더비슈즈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은 러프넥과 협업하는 영상이고요. 러프넥은 프리미엄 수제화 브랜드로서 유니크한 디자인부터 기본 디자인까지 다양한 신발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이전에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 많은 디자인 중에서 왜 더비슈즈만 준비를 했을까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평상시 스타일링할 때 더비슈즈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많이 활용하는 이유가 첫 번째는 키높이 효과가 있어서 키가 작은 남성분들부터 키가 크신 남성분들까지 체형이 보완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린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캐주얼 룩부터 포멀한 룩까지 다양하게 어울리고요. 어떤 룩에 매치하더라도 이런 더비슈즈가 딱 들어가면 dress up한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느낌이 다른 두 가지 더비슈즈를 소개해드리면서 어떻게 가을에 코디하면 좋은지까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러프넥 유티 워커 더비 슈즈입니다. 이 아이템은 러프넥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베스트셀러 아이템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아이템이에요. 이 아이템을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키높이 효과가 있는 활용도가 높은 더비 슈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소재는 겉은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은 돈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소가죽이 엄청 뻣뻣하고 두꺼운 느낌이 아니라 적당히 힘이 있고 부드러운 게 특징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었을 때 발에 착 감기게 부드러운 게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신발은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와요. 하나는 유광, 하나는 무광으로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디자인은 무광보단 유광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템은 기본적인 더비슈즈 디자인이긴 한데요. 몇 가지 다른 디테일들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유팁이 있는 디자인이에요. 유팁이 있기 때문에 더비슈즈이지만 포멀한 룩부터 캐주얼 룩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끈 쪽도 보시면 shoelace hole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일반적으로 삼 홀이나 오 홀을 많이 사용하는데 사 홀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은 워커처럼 실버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 부분 때문에 유니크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더비슈즈를 살 때 어떤 쉐입이 캐주얼하고 포멀한지 좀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둥근 쉐입보다 이렇게 길쭉한 쉐입이 캐주얼한 룩에 잘 어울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서 보면 나올 땐 나오고 들어갈 땐 들어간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좀 유니크하면서 이 러프넥만의 디자인이 느껴지는 그런 쉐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감 부분은 일단 꼼꼼하게 돼 있어서 내구성도 좋게 여러분들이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키높이. 굽은 겉굽과 안굽을 추가해서 최대 칠 센티미터의 키높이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가 작은 남성분들이 더비슈즈 어디 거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는 러프넥 제품이 가장 높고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키높이가 되어 있는 더비슈즈를 신게 되면 목 부분이 낮아서 발목이 많이 노출돼서 키높이한 게 티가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이 제품은 목 높이를 좀 높게 해서 발목 부분이 많이 가려지게 나온 게 특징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발목 높이가 좀 낮은 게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발목이 높게 돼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발목에 살짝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깔창을 하나 더 추가해서 신으면 좀 안정적이게 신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어보고 발목에 구두가 걸린다 하시면 안굽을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굽은 러버 솔로 되어 있어요. 러버 솔은 가벼우면서 내구성이 좋은 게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좀 전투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굽이에요. 생긴 건 정말 약간 무겁게 생겼지만 그렇게 무겁지 않은 게 특징입니다. 다음은 사이즈 팁입니다. 저는 평상시에 이백육십 신발을 많이 신어요. 이 제품도 똑같이 이백육십을 신으니까 딱 알맞게 맞은 느낌이었고요. 제가 일반 평범한 사람들보단 발볼이 좀 넓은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동양인 체형에 맞는 발볼이 넓은 분들도 활용할 수 있는 신발입니다. 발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발볼이 좁은 편인지 넓은 편인지 확인을 하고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일단 굽 자체가 oversole로 돼 있어서 딱 봤을 때 신발이 커 보이는 게 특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디를 할 때 신경을 써줘야 되는데요. 일단 가장 쉬운 코디로는 와이드한 팬츠로 좀 덮어서 요즘 느낌으로 트렌디하게 연출해도 잘 어울리고요. 슬랙스랑 기본 셔츠랑 깔끔하게 발목이 보이게 연출하는 것도 잘 어울리는 더비 슈즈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더비 슈즈가 있는 분들 중에서 포인트로 좀 다른 느낌 찾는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폰도 더비 슈즈입니다. 앞에 소개해드렸던 더비 슈즈가 유니크하고 디자인이 있는 더비 슈즈였다면 이 제품은 오리지널 해군 단화에 가까운 디자인의 기본 더비 슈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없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좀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가격도 할인된 가격에 십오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소재는 마찬가지로 소가죽과 돈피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오는데요. 유광과 무광으로 나와요. 앞에 제품은 유광을 추천드리지만 이 제품은 무광과 유광 어떤 제품을 선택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쉐입에서 큰 차이점이 있어요. 앞에 소개해드린 제품은 뭔가 뾰족한 그런 느낌이 있다면 이 제품은 좀 둥그런 쉐입이 특징입니다. 직장인 분들이거나 평상시에 포멀, 댄디룩 많이 입는 분들에게 좀 적합한 디자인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발볼이랑 발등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발등도 높고 발볼도 있는 편인데요. 이 제품은 발볼도 높게 나오고 발등도 높게 나와서 활동성이 많은 분들이 편하게 신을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래 활동을 하다 보면 발이 붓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도 발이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슬림한 제품, 섹시한 제품 찾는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둥그런 쉐입, 발볼이 넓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아요. 굽 높이는 안굽과 겉굽을 포함해서 최대 육 센티미터 정도의 키높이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굽 높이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굽은 카스타창을 사용을 했고요. 홍창 느낌이 나게 부드러운 질감과 좀 내구성이 강하게 나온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더비슈즈 디자인에 좀 잘 맞는 굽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사이즈는 여러분들이 정 사이즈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더비슈즈를 코디할 때 캐주얼한 룩도 물론 나쁘진 않지만 저는 포멀한 룩으로 연출을 해봤어요. 보시다시피 캐주얼한 수트에 더비슈즈를 발목에 보이게 연출을 해보았고요. 댄디한 느낌으로 크림 슬랙스와 가디건과 매치해서 댄디하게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이처럼 이런 더비슈즈는 직장인 분들이거나 평상시 좀 깔끔한 미니멀 룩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러프넥 더비슈즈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을에 남친 룩으로 더비슈즈 찾는 분들은 이 러프넥 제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세한 정보와 가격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